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민수기 23장 19절에서 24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숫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다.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다. 하나님은 사람의 저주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꾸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의 저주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꾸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저주를 막으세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저주할지라도 그 저주를 막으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힘을 빼는 말들이 있습니다. 기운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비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조롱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정죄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저주일 수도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힘을 빼는 말이 무엇입니까? 저주죠. 너 안 될 거야. 너 죽을 거야. 너 반드시 망할 거야. 이런 저주의 말은요, 우리의 힘을 뺍니다. 저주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저주의 목적은요, 그 저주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저주의 말은 힘이 없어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그 저주의 말을 듣는 사람의 힘을 빼버려요. 저주의 대상이 마음이 그 말을 듣고 낙심해버립니다. 낙심하면요, 힘이 쭉 빠져버려요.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지 못합니다. 그 어려운 것들을 실질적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저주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주의 말을 듣고 스스로 낙담하고 두려움 속에 살기 때문에 그 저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항상 이 저주의 말이 있을 때 아무런 효력이 없다라고 믿어야 돼요. 아무런 효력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저주의 말을 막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나왔습니다. 38년의 광야의 삶을 지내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고 싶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저주하고 싶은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모압왕, 모압 민족의 왕인 발락인데요. 그냥 외우기 쉽게 바락하다 해서 발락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발락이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 강성해지고 커져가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불러서 저주하게 하려고 합니다. 저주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힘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저주가요, 통할까요? 절대 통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기 전에 배경을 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난 다음에 이들을 이제 가데스 바네아까지 인도하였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12지파의 대표자들, 지도자들을 뽑아가지고 그들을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가는 길이 무슨 길이었냐면 킹스웨이였습니다.
킹스웨이라는 길이 있었어요. 이 킹스웨이라는 길은 애굽에서 메소포타미아, 이 메소포타미아까지 가는 길이에요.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산악지역, 헤브론 지역, 산악지역, 가나안 산악지역, 요단강 서편에 있는 산악지역을 통해서 쭉 지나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12명의 정탐꾼이 그 길로 갔어요. 그 길로 갔더니 산이 높잖아요. 산성도 있잖아요. 헤브론에는 아낙 자손이 살고 있잖아요. 그들을 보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와서 40일 동안 정탐하고 와서 그들이 보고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킹스웨이로 가서 그 도시를 봤더니 이들은 큰 성을 이루고 있고 아낙 자손과 같은 거인족이 살고 있더라. 우리는 메뚜기와 같아서 우리는 절대 그 땅에 가서 정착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의 자녀들은 그들에게 잡혀서 포로가 될 것이라고 악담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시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40년의 세월이 채워질 때 다시 킹스웨이로 올라가게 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하십니까? 돌아가게 하세요. 킹스웨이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아요. 그냥 직진해서 올라가는데 요단강 동편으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근데 요단강 동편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여러 민족이 요단강 동편에 살고 있었습니다. 밑에 보면은 사해 바다 있지 않습니까? 제일 위에가 헬몬산, 헬몬산 밑에가 갈릴리 호수가 있어요. 갈릴리 호수에 물이 쭉 흘러오는 게 이게 무슨 강일까요? 예, 요단강이에요. 요단강이 밑에서 물이 모이는 것이 어딜까요? 사해예요. 사해 바다가 있어요. 이 사해 밑에 있는 민족이 있었어요. 그 민족이 에서의 후손들인 에돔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세일산이 있기 때문에 세일산에 살고 있는 에돔 민족이 있었어요. 그 이쪽에는 뭐가 있냐면 모압 민족이 살고 있었어요. 모압 민족과 암몬 민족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 아닙니까? 그들이 옆에 살고 있었어요. 그 위에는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요, 이 친척 민족인 에돔이라든지 모압이라든지 암몬하고는 전쟁을 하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모세가 가서 말하죠. 우리가 그 길로 좀 직진해서 지나가겠다. 우리가 혹시나 너에게 피해를 주면 다 보상해 주겠다. 물도 사 먹겠다. 음식도 사 먹겠다라고 말하는데 에돔 족속과 모압 족속이요, 허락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돔 족속과 모압 족속이 살고 있는 지역 동쪽으로 더 돌아가지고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요단강을 향해 가는데 거기에 어느 민족이 살고 있어요? 아모리 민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모리 민족이 살고 있었는데 이 아모리 민족이 강성한 두 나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밑에 쪽은 시혼이라는 사람이 나라를 세우고 있어요. 그 위에가 갈릴리 호수 동편 쪽이 바산이라는 땅인데 그 바산에는 옥이, 왕의 이름이 옥입니다. 왕의 이름이 옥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요, 그 두 민족, 그 강성한 두 민족을요 다 정복해요. 그리고 이스라엘 두 지파하고 반 지파가 이 요단강 동편에 정착하게 됩니다. 나머지 지파는 어디에 있을까요? 모압 평지에 그들이 장막을 치면서 요단강을 건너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압 평지에 있어요. 이것을 누가 보죠? 모압왕 발락이 보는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진짜 평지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큰 텐트를 이루고 수많은 양과 소떼를 가지고 있는데 볼 때마다 불편하는 거예요. 근데 이길 힘은 없는 거예요. 싸울 힘은 없어요. 모세도 모압과 싸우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싫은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생각했냐면 발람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저주를 하면 그 저주의 말 때문에 혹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이 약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요, 이 발람 선지자가 와서요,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바꿔버려요. 축복을 하는데 넘치도록 축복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요, 두 가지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어떤 저주도요, 효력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어떤 저주도 효력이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향해서요, 외치는 그 어떤 저주도요, 어떤 점술도요, 어떠한 저주의 말도요, 효력이 없어요. 이것을 누가 말하냐면 발람 선지자가 말해요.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이렇게 축복하지 않습니까? 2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그 어떤 저주, 악담 전혀 효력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말하여 질 것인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라고 찬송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세상은 저주하고 사람들은 비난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보호하시고 지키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신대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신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저주의 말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혹시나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점쟁이의 말을 듣거나 예수님을 알기 전에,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의 악담을 들었습니까? 그 말이 마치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거 따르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절대 그 저주가 통하지 않아요. 효력이 없어요. 내가 그렇게 끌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워 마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떠한 저주의 말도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세요. 하나님이 그 저주를 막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가끔 주변에서요, 저주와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늘 이 모압왕 발락처럼요, 우리가 잘 되고 형통하면 그냥 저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막 저주를 해요. 뭐 망할 거야. 너 잘 돼가 언젠가는 안 될 때도 있을 거야. 이렇게 우리를 저주해요. 이럴 때요, 이런 사람 가까이 하지 마세요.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늘 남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저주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악한 사람일까요? 자기 자랑 많이 하는 사람이 악한 사람일까요? 뭐 상대적이긴 하지만 남을 저주하고 비난하고 조롱한 사람이 더 악한 사람일까요? 저 개인적 생각은요, 자기 자랑하는 사람은 악하지 않아요. 자기를 좀 드러낸 것뿐이에요. 근데 남을 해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없어요. 저 우리가 들을 때 좀 기분 상할 수는 있죠. 그러나요, 가끔 듣다 보면요, 마음이 짠할 때가 있어요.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거잖아요.
그만큼 또 마음이 곤고하다는 거잖아요. 짠한 마음이 들어요. 저주의 말을 하는 사람 있잖아요. 저주의 말을 하는 사람은 악해요. 그 저주의 말을 자기만 할 뿐만 아니라 듣는 우리도요. 그 말을 들으면 나도 따라가요. 나도 저주하게 돼요. 그런 선입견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같이 저주하게 돼요. 같이 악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모압왕 발락처럼 우리를 끌어가지고 저주하게 하려고 할 때마다 멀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지난주에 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부르셨잖아요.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요? 축복하는 사람이요. 축복으로 모든 것을 풀어주는 사람이요. 너희 원수를 만나면 원수를 향해서 뭐 하라고 그랬어요? 저주하지 말래요. 뭐 하라고요? 축복하라고. 축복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축복하는 것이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주는 하나님이 막으세요. 축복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열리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혼내시더라도요, 하나님께서 혼내세요. 하나님께서 직접 혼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 안에 있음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모압왕 발락과 선지자 발람의 이야기를 보면 좀 의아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도 이스라엘 민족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의 스토리가 아니에요. 모압 왕이에요. 다른 민족의 왕이고 발람도 미디안 족속의 사람이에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에 1,000명씩 불러가지고 12,000명이 미디안 족속을 정복할 때 그때 이 발람도 죽이거든요. 선지자 발람도 죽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디안 족속의 사람이거든요. 이것을 보게 되면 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 밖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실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도 다 다스리세요. 우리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모욕하고 우리를 모함하고 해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은 다스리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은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읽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읽어보니까 내용이 어떤 내용이에요? 계속해서 광야 40년 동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모습들이 어떤 모습이에요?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투덜대잖아요. 늘 하나님께 원망하고 투덜대고 불평할 때마다 하나님 화를 내시면서 징계도 하세요. 심지어 이제 민수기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민수기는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에 대한 반란이 일어나죠. 권위에 대한 대적이 일어나죠. 특별히 모세가 구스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죠. 이때 형제잖아요. 그것도 누나예요. 그것도 형이에요. 아론과 미리암이요, 모세를 힐난하게 비난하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죠. 그리고 난 다음에 미리암을 7일 동안 문둥병이 걸려서 진중 밖에 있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권위를 세워줘요. 그 다음에 아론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제사장이 되니까 아론과 같은 집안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론은 레위 지파 사람이고 레위 지파 가운데 고핫 족속이 있어요. 이 고핫 족속 가운데 고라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론도 고핫 족속이고 모세도 고핫 족속이고 이 고라도 고핫 족속이요. 사촌지간인데 왜 나는 장막에 물건들을 옮기고 네가 제사를 주관하느냐, 이런 마음이 든 거예요. 그래서 고라가 어떻게 합니까? 아론을 대적한 거죠. 아론과 아론의 후손이 왜 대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느냐, 우리에게 왜 자격이 없느냐라고 따지게 되죠. 근데 그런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거기에 동참했던 250명을 땅을 갈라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불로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게 되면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모습들이 보이지 않거든요. 불평, 원망, 투덜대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모습인데, 이 다른 민족의 선지자들이 다른 민족의 왕이 저주를 하려고 할 때는 막으세요. 막으세요. 왜 그럴까요? 내 백성이기 때문인 거예요. 내 자녀이기 때문인 거예요. 너희가 할 것이 아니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경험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다들 자녀들 있잖아요. 자녀들이 부족한 부분도 있고 연약한 부분도 있고 나약한 부분도 있어요. 잘못된 부분도 있어요. 잘못된 부분을 누가 혼내기를 원해요? 부모인 내가 혼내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생판 모르는 사람이 <laughs> 와가지고 내 자녀를 혼내요. 그래서 내가 지켜보고 있어요. 기분 좋아요, 나빠요? 기분 나쁘죠. 저도 기분 나빠요. 알아요. 내 자식이 잘못한 거 알아요. 내 자식이 부족한 거 알아요. 근데 남의 사람이 가지고 막 혼내면요, 기분 되게 나쁘더라고요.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내 자녀라는 거예요. 내가 이들을 훈련하고 연단해서 내 백성 삼아서 내 거룩한 뜻을 이루는 백성으로 삼겠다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이 발람과 발락을 막으심을 통해서 이 백성은 나의 백성이고 나의 능력으로 내가 구원한 나의 백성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2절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구원해낸 나의 백성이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네가 아무리 저주하려고 그러고 아무리 욕하려고 그래도 그들은 뭐와 같다고요? 그들의 힘은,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의 힘은 뭐와 같다고요? 들소와 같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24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발람이 축복합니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숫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않겠다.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축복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세 번이나 저주하려고 계속해서 모압왕 발락이 발람을 이끌어가는데요, 저주를 못해요. 축복하게 만들어버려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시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요, 늘 저주의 말을 들을 수 있어요. 또 그 말이 생각날 수 있어요. 그때마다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가 정죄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저주도 효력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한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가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랴. 아멘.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잖아요. 그들을 사용하기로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약속은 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으세요.
반드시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시고요, 변경하지 않으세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어요. 이 세상의 저주가요, 사람의 저주가요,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과 그 관계를 깨뜨릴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발람이 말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들을 축복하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축복 그대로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 보게 되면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들 중에 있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허물들이 있는 거죠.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허물을 감아주세요. 넘겨주시는 거 넘겨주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이 왕이신 하나님을 부를 때 구원하시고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암사자처럼 일어나고 숫사자처럼 일어나서 들소의 뿔과 같이 전진하는 민족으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민족이 우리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모압왕 발락과요, 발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스라엘 진영 안에 있는 건 아닙니다. 저 모압 산성에 있어요. 산에 있는 거예요. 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세 번이나 저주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세 번이나 축복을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나중에 이 성경에 기록되잖아요. 아는 거예요. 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 우리는 부족하고 광야 40년 동안 늘 방황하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들이 우리를 무서워서 우리가 잘된 것을 싫어서 시기 질투해서 막 저주하려고 하는데, 저 멀리 미디안에서 선지자를 끌고 와서 저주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 거예요. 오히려 더 백향목처럼 커지고 강처럼 커지고 숫사자와 암사자처럼 힘 있는 민족이 될 것이라고 축복해버린 거예요. 얼마나 큰 감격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저주의 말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세요. 여러분을 책임지세요. 한번 구원하시면 그 구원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더 복되게 하실 거예요. 이 축복의 메시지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버립니다. 힘있게 정복해요. 들소처럼 일어나요. 암사자, 숫사자처럼 일어나서 취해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힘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축복하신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사랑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고 온 마음 다하여 주님만을 섬기는 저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사람의 말을 들을 때 위축되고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힘 있는 자들, 또 영적인 권세가 있는 자처럼 자처하는 자들이 저주와 같은 말을 할 때 우리 마음속에 꽂힙니다. 없습니다.
그 어떤 저주도 우리에게는 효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속받을 뿐만 아니라 사랑받았고 완전하게 회복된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들소의 힘을 주셔서 숫사자와 암사자와 같이 일어나서 반드시 승리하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너를 미워하고 저주할지라도 나는 너의 보호자이고 너의 피난처이고 너의 영원한 아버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위해서 어린 양이 되셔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를 넘어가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늘 소망과 희망을 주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